안녕하세요. 저는 작년에 이혼한 30대 초반의 미용사입니다. 이혼은 했지만 혼인신고는 하지 않아 서류상으로는 깨끗하다는 게 그나마 저를 위로해주네요. 전 남편과는 딱 1년 살다 참 어이없이 이혼했어요. 아무래도 결혼에 너무 성급했던 제 잘못이 크지요. 그래도 엄마가 도와주신 덕분에 인생이 더 구겨지지 않을 수 있었던 것 같아요. 무슨 일이 있었냐고요? 참, 열 길 물속은 알아도 한 길 사람 속은 모른다더니 제 전 남편이 딱 그러한 케이스였네요. 전 남편은 소개팅으로 만난 사람이고 1년 정도 연애했어요. 주선자도 입에 침이 튀도록 말하길 엄청 착하고 선한 사람이래요. 길 가다 폐지 줍는 노인들 보면 그냥 지나치지 못하고 꼭 도와주며 주머니에 단돈 1,000원이라도 넣어드린답니다. 그리고 유기견 봉사도 꼬박꼬박 다니는 사람이라고요. 직장도 나름 좋고 부업도 하고 있어서 한 달에 많게는 1,000만 원도 번다더군요. 다만 단점은 나이가 많다는 것이었어요. 소개팅 받을 당시 제 나이가 29살이었고 전 남편은 35살이었습니다. 6살 차이 별것 없지만 35살이면 솔직히 갈만한 사람은 다 가는 나이이기에 결혼하지 않은 것에 무슨 이유가 있지 않을까 싶었어요. 그런데 주선자 말로는 2년을 못 만나서 다 반년 이내에 헤어졌고 어느 순간부터는 연애 자체를 안 해 결혼을 못한 거랍니다. 그런데 저를 우연히 보고 소개시켜달라고 제 주선자를 통해 졸랐다고 했고 그 난리통에 그냥 밥이나 한 번 먹고 올 심산으로 소개팅에 나갔어요. 생각보다 괜찮더라고요. 나이 차이가 좀 나는데 대화에 크게 거슬리는 부분 없이 잘 통했습니다. 그렇게 첫 만남부터 호감이 생기니 자연스레 연애하게 되었고 남편의 적극적인 대시로 프로포즈 받아 1년 만에 결혼하게 된 거예요. 막상 따고 보니 남편은 모아둔 돈이 그닥 많지가 않았습니다. 시댁에 돈이 많이 들어갔대요. 저는 20대 극초반부터 미용 일을 해왔기 때문에 모아둔 돈 역시 1억이 훨씬 넘었고요. 친정엄마도 미용업을 30년 넘게 하셨고 동네 장사지만 수완이 좋으셔서 그런지 돈을 많이 버셨어요.
그래서 저 결혼할 때 엄마가 돈을 많이 보태주셨습니다. 제 명의로 2억 5천짜리 아파트 해주셨고 저는 제가 모은 돈을 엄마한테 드렸어요. 그 과정에서 남편이랑 작은 다툼이 있었습니다. 장모님이 돈이 많으신데 뭐하러 돈을 드리냐는 겁니다. 여보, 우린 신혼부부고 이제 시작하는 햇병아리인데 한 푼이라도 더 쥐고 있어야지. 돈이 돈을 부른대. 돈 한 푼 없으면 모이지도 않아. 장모님 돈 많으시잖아. 여보가 1억 드린다고 해서 좋아하지도 않으실걸? 아니, 엄마는 달라고 하던데? 집값이 한두 푼도 아니고 2억 5천짜리나 해줬다고. 제가 웃으며 말하자 남편이 진짜 이해 안 간다는 식으로 이야기하길래 저도 빈정이 상해서 그럼 집 안 받고 대출받아 시작하자고 하니 대뜸 깨갱하며 미안하다고 하더군요. 자기는 잘 살고 싶어서 그랬던 거라면서요. 연애 때 저에게 모든 걸 맞춰주었고 결혼하면 바쁜 저 대신에 본인이 집안일 잘 하겠다고 하며 요리 클래스까지 다니는 정성과 성의를 보여준 남편이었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이야기한 남편에게 실망은 했지만 또 바로 사과를 했기에 넘어갔고 결혼이 당장 코앞이라 파혼 이야기할 자신도 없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결혼 준비하며 많이들 싸운다고 했으니까요. 비록 남편이 가진 돈이 거의 없어 집을 제가 해갔지만 시댁에서 나중에 집을 해주신다고도 했고 또 남편 직장도 있으니 그냥 당장 있는 사람이 하자 싶었습니다. 제 친정엄마도 그런 면엔 쿨하셔서 집을 해주신 거고요. 그렇게 결혼을 했습니다. 둘 다 바쁜 맞벌이이니 집안일도 거의 반반 부담하며 살았습니다. 남편이 결혼 전에 본인이 가사일 다 도맡아 하겠다고 호언장담을 했지만 결혼하고 나서는 은근히 게으름 피우더라고요. 저 역시 남편한테 다 맡길 생각이 애초에 없었고 그냥 서로 성실히 맡은 일을 하며 배려해주고 살 생각이라 제가 화장실 청소, 요리, 기타 생활 필수품 구매하고 정리하는 것 등의 자질구레한 일들을 맡았지요. 남편은 분리수거와 청소 담당이었고요. 나름 서로 할 것 하며 사이좋게 산다고 생각했는데 남편은 그게 불만이라고 했어요. 신혼집이 제 직장이랑 더 가까우니 제가 집안일을 더 해야 하는 게 맞지 않겠냐고 조심스레 묻더군요. 저는 좀 벙쪄서 아니, 나는 아침 9시에 집에서 나와서 밤 9시에 집에 들어오잖아. 더 가까운 건 맞지만 그만큼 업무 시간도 길지.
라고 했더니 남편이 장모님이 너무 여보 미용실 근처에다 집을 사주셨어. 나는 결혼 전보다 출퇴근 시간이 1시간이나 늘어났고 그래서 너무 피곤해 죽겠어. 라고 말하며 투덜대더군요. 좀 어이없긴 했지만 출퇴근 시간 길어진 게 피곤할 일은 맞으니 뭐라 못하겠더라고요. 그러던 어느 날 결혼하고 한 3개월쯤 지났을까 저에게 생활비 통장을 만들자고 제안하더군요. 결혼 후 남편의 카드로 식재료 사고 생활용품 등을 샀었고 제가 아파트 관리비, 공과금, 지인들 축의금이나 선물, 조의금 등 현금 들어갈 일에 돈을 내서 썼었어요. 그리고 제 수익의 나머지는 적금 등에 저축을 하고 있었지요. 그리고 제가 집을 해오는 대신 남편이 가전가구를 12개월 할부로 사왔었는데 다달이 그 부분을 남편이 내고 있었고요. 남편은 한 달에 카드값으로만 한 달에 300만 원 정도를 낸다고 알고 있었어요. 그런데 어느 날부터 남편이 자꾸 돈 없다는 소리를 하길래 제가 외식이나 배달비 등을 내게 되었고 점점 제가 부담하는 돈이 많아졌어요. 마트를 가도 계산할 때는 늘 남편이 어딘가로 가 있었고요. 안 그래도 돈 관련해서 다시 얘기를 해야겠다 싶긴 했었는데 남편이 생활비 통장을 만들자고 하니 기꺼이 무슨 얘기인지 들어보았죠. 남편 말로는 제가 생활비 부담하는 돈이 너무 적대요. 그래서 각자 200만 원씩 각출해서 공동 통장에 넣자고 하더군요. 저는 그게 좀 황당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굳이 그렇게까지 해야 하나고 했더니 막상 결혼하고 나니 본인이 부담하는 돈이 너무 많고 그래서 담배 하나 살 돈도 없어서 마이너스 통장을 써야 할 판이라며 투덜대더군요. 그런데 그건 본인이 모아둔 돈이 없었기에 가전 가구를 할부로 샀으니 어쩔 수 없는 것 아닌가요? 결혼할 때는 그 부분에 미안해 했으면서 막상 가전가구 할부 내기 시작하니 돈이 아까워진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 이야기하다가 다툼이 생겨 한 달 정도 말을 안 했었네요. 그러다 사소한 계기로 화해하게 되었고 남편도 돈이 없어 예민하게 나온 거라며 저에게 사과했어요. 저도 받아들이고 생활비 200만 원 각출하는 것에 동의했고요. 그렇게 하기 시작하니 남편이 엄청 기분 좋아하더군요. 뭔가 그전에는 뭔가 식당을 가도 제일 싼 메뉴만 먹으려 하던 남편이 이제는 비싼 걸 턱턱 고르기 시작하더라고요. 예를 들면 그전엔 돼지갈비만 좋아하던 사람이 생활비 반반 내기로 한 날 이후부턴 꼭 소갈비만 먹으려 들었어요. 남편 카드로 생활비 쓸 때는 제가 고기 1인분 더 시키는 것도 은근히 눈치 주고 그랬었거든요.
그리고 결정적인 건 생활비 반반 하기로 한 순간부터 남편이 그간 하지 않았던 취미 생활을 시작하더라고요. 남편은 자전거 동호회에 가입되어 있던 사람인데 한동안 나가지 않았어요. 자전거 업그레이드를 안 하니 창피해서 못 나가겠다나? 그런데 생활비 반반 하기로 한 순간부터 부부 각자의 취미도 존중해주자며 자전거를 700만 원짜리 사겠다고 하더군요. 제가 놀라서 눈이 동그래지니 할부로 하겠다며 걱정 말라고 하더군요. 저는 취미랄 게 없어요. 그냥 쉬는 날 집에서 영화 보고 드라마 보는 게 전부입니다. 남편도 뻔히 알면서 부부 각자의 취미를 존중해주자고 하는 게 어이가 없었죠. 제가 그건 너무 비싸서 고민해보겠다고 하니 남편이 기분이 상한 건지 갑자기 말이 없더라고요. 그때부터 냉전이 또 시작되었죠. 말만 안 하면 다행이에요. 갑자기 집안일을 안 하려 들더라고요. 퇴근하고 나면 남편이 너무 힘들다고 하며 집에 오면 그냥 소파에 뻗더라고요. 남편이 집안일을 하지 않으니 수건도 없고 집은 난장판이고 분리수거도 난리나 있더라고요. 남편이 맡기로 한 집안일은 빨래와 분리수거였거든요. 그런데 전혀 분담이 되지 않으니 어느 순간 집이 개판 5분 전이 되어 있었어요. 싸울 때마다 남편은 본인이 돈 제대로 안 갖고 왔다고 남편을 무시하냐는 거냐는 자격지심 가득한 말이 저를 더 힘들게 했습니다. 제가 언제 무시했냐고 하면 남편은 세상 가장 처연한 얼굴로 나를 변하게 만들건 여보야. 내가 당신한테 얼마나 잘해왔는지 알잖아. 나 자존심 하나 안 부리고 다 당신한테 져줬어. 그런데 이제는 너무 지친다. 당신이 나 무시하는 거 참기 힘들어. 라고 하며 갑자기 피해자인 척 하더라고요. 그런 식의 싸움이 반복되니 어느 순간부터는 말 한마디 하기가 겁나더라고요. 또 제가 무시했다고 할까봐요. 싸우기만 하면 저는 나쁜 사람이 되어버리니 그냥 말하지 말자는 주의가 되어버리고 집안일도 제가 더하게 되었어요. 되돌아보면 가스라이팅의 전형적인 모습이었던 것 같아요. 당시에는 그냥 결혼한 지 얼마 되지도 않았고 더 싸우기 싫다는 마음에 남편에게 말린 것 같고요. 결국 남편의 자전거도 제가 졌습니다. 그랬더니 남편이 엄청 좋아하면서 집안일을 다시 하기 시작했어요. 평화가 찾아왔죠. 참 어이도 없었고 이런 사람이랑 평생을 살아야 하나 싶은 마음에 고민도 들기 시작했죠. 그렇게 몇 주 지나 시어머니께서 편찮으시다는 소식을 들었어요.
예전에 큰 교통사고를 당하시고 후유증이 있으신 분이라 늘 조심하시며 사셨는데 이번에 돌에서 미끄러지시는 바람에 골절상을 입으신 거예요. 수술을 하셨지만 앞으로 보행이 어려워질 수도 있다는 말에 남편이 많이 속상해 하더라고요. 저 역시 어머님이 많이 걱정이 되었고요. 그래서 재활병원도 좋은데 알아봐드리고 제가 직접 두 달치 선납 결제도 했습니다. 그러면서 남편한테 말 한마디 생색내지 않았어요. 그저 어머님이 잘 걸으실 수만 있다면 기꺼이 더 내드릴 수도 있었고요. 남편도 어머님의 쾌차를 위해 이것저것 알아보던 중 집에 재활기구를 하나 들여놓으면 어머님이 더 건강해지실 수 있겠다고 하며 저에게 보여주더라고요. 보니 저는 처음 보는 브랜드의 1200만 원짜리 기구였어요. 그걸 보자마자 제가 조금 더 알아보고 사는 것도 좋지 않겠냐고 하니 남편이 갑자기 얼굴이 벌게지면서 자기 엄마 아니고 본인 엄마라서 돈을 아끼려고 하는 거냐고 급발진을 하더라고요. 제가 소스라치게 놀라며 그런 게 아니라 이왕 살 거면 더 잘 알아보고 구입하는 게 좋지 않겠냐고 했더니 귀등으로도 안 듣고 안방 문 닫고 누워있더라고요. 흡사 예전 자전거 가지고 싸울 때 모습이 반복되는 느낌이라 저는 머리까지 지끈거렸어요. 그래서 다시 싸웠고 남편과 또다시 냉전 모드로 가게 되었어요. 결혼한 지 1년도 안 되어 이렇게 자주 싸우고 말 안 하고 사려니 정말 스트레스가 너무 심하더라고요. 다른 건 몰라도 소화력 하나는 끝내주던 저인데 어느 순간부터 소화가 안 되어 약을 달고 사게 되었고요. 그즈음 명절이 왔고 시어머니는 이혼한 신혼의 집에 가서 연휴를 보내시겠다고 하여 친정만 가게 되었어요. 남편이랑 사이가 좋지 않았지만 그래도 명절은 명절이니 친정 같이 가서 식사하고 오자고 했더니 남편이 싫다고 하더군요. 가서 표정 관리할 자신이 없대요. 그 말 듣자마자 저도 그냥 다 포기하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알겠다고 하고 문 쾅 닫고 나왔는데 눈물이 줄줄 나더군요. 그래도 저 반겨주실 친정 부모님 생각해 애써 기분 전환하고 정육점에 가서 소고기를 20만 원어치 사서 곱게 포장하고 갔습니다. 남편은 일이 바빠 못 왔다고 둘러댔지만 엄마는 다 알아채신 모양이었어요. 사위의 직업 특성상 연휴 때 바쁠 일이 없거든요. 엄마는 애써 모른 척하며 절 쉬게 해주셨고 그렇게 친정에서 노닥거리고 있는데 남편한테 전화가 오더군요.
여보세요? 당신 정육점에서 뭐 샀어? 선물용 고기 좀 사가지고 왔지. 왜? 아니, 그러니까 뭘 얼마나 샀길래 20만 원이나 썼냐고. 문자로 날아왔는데 기절할 뻔했어. 소고기 샀지. 그럼 명절에 왔는데 돼지나 닭을 사겠어? 명절에 시댁은 가지도 않는데 친정에 20만 원이나 썼다고? 그 말에 저는 기가 막혔어요. 어머님이 시누이 집으로 가셔서 오지 말라 하신 거고 제가 안 가겠다고 한 것도 아닌데요. 그래서 따졌더니 남편이 짜증을 팍 내며 우리 엄마 아픈데 네가 먼저 집에 오시라. 잘 케어해드리겠다 말을 안 하니 우리 엄마가 누나네 집에 갔지. 넌 그것도 모르고 시덕거리며 친정이나 가고 소고기도 20만 원어치나 사갔냐? 라고 하더군요. 너무 열이 받아 그게 무슨 막말이냐고 저도 소리를 질렀죠. 그러자 남편이 그러더라고요. 우리 생활비 반반 내기로 한 거 잊었어. 너 친정에 소고기 20만 원어치나 사놨으니까 당분간 허리띠 졸라매. 뭐, 내가 왜 그래야 하는데? 밸런스는 맞춰야 할 것 아냐. 그리고 너 간식거리 너무 많이 샀었어. 이번 기회에 간식도 줄이고 점심시간에 식대도 좀 싼 걸로 골라라. 뭐라고? 내가 친정에 20만 원 썼으니 굶으라는 거야 뭐야? 그래, 그렇게 알아들어. 남편은 그렇게 말하며 전화를 끊더군요. 이번에 싸운 건 뭔가 그전과는 달랐어요. 남편은 굉장히 신경질적이었고 저를 남대하듯 하더군요. 아마 제가 본인 아픈 어머니 케어 안 하고 친정으로 홀라당 가버린 것에 대한 적개심이었을지도요. 저는 남편과의 통화에서 크게 상심해 엉엉 울었어요. 그러자 놀란 친정엄마가 자초지종을 물었고 저는 어쩔 수 없이 모든 이야기를 털어놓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잘 살려고 했었는데 그게 안 되겠다며 미안하지만 이혼해야겠다고 엉엉 울며 부모님께 말씀드렸어요. 그러자 엄마가 그걸 왜 이제 이야기를 했냐며 제 등짝을 때리셨고 차키를 던지며 당장 운전해 집에 가자고 하시더군요. 그렇게 집에 갔더니 남편은 팬티바람으로 떡볶이를 시켜 먹고 있더라고요. 갑자기 나타난 장모님을 보고 기절할 듯 놀라더군요. 엄마가 소리치셨어요. 자네, 우리 딸이 소고기 좀 사왔다고 며칠 굶으라고 한 게 사실인가? 나는 아무리 생각해도 말이 안 되니 통 믿기지가 않아서 말이야. 세상에 그런 파렴치한 놈이 어디 있나? 그런 놈이 설마 내 사위일까 싶어 확인하러 왔네.
아, 장모님, 그냥 제가 와이프랑 싸우다가 홧김에. 홧김에 할 말이 있고 못할 말이 있지. 내가 다른 말은 안 하겠네. 반반 할 거면 똑바로 하게. 자네 자전거 산값만큼 내 딸 주고 안 싸돈 병원비 해드린 만큼 내 딸 주게. 그리고 이 집 빼고 똑같이 반반해서 다시 집 구하게. 그러자 남편 얼굴이 사색이 되며 말도 제대로 못하더라고요. 왜? 내가 치사해? 내가 치사하면 자네는 어디 인간답게 들었나? 결혼하자마자 얼굴색부터 바뀌는 놈이라면 난 당장이라도 내 딸이랑 갈라나. 내가 사준 집에서 당장 나가게. 엄마가 집에 떠나갈 듯 소리를 치자 남편이 입을 다물더군요. 그렇게 한바탕 소동이 일어난 후 엄마는 돌아가시고 빈집에 저랑 남편만이 고요히 남았어요. 남편은 아직도 정신을 못 차렸는지 부부싸움에 장모님이 개입한 게 너무 불쾌하다고 하더군요. 그 말에 저는 남편에 대한 희망을 완전히 잃은 것 같았어요. 결혼하고 나서 180도 바뀌어버린 남편을 데리고 개선해 살아갈 자신이 없어진 거죠. 불쾌해. 그래, 그럼 이혼해. 너만 이 집에서 나가면 이혼이야. 우리 아직 혼인신고도 안 한 거 알지? 그 말에 남편이 갑자기 얼굴이 벌게지며 이런 일로 무슨 이혼까지 하냐고 하더군요. 그래서 제가 이런 일로 이혼 안 하면 무슨 일로 이혼하냐. 뭐 친정에 소고기 20만 원 사갔다고 며칠 굶으라고? 그럼 난 어머님 병원비 결제해드린 게 200만 원은 되는데 너는 한 달은 굶어야겠다. 1200만 원짜리 재활기구 그거 샀으면 너 며칠 굶으려고 했냐. 라고 소리쳤더니 남편 얼굴이 허해지더군요. 집도 해와 자전거도 사게 해줘. 시어머니 병원비도 군말 않고 내며 성실하게 잘 살려고 했던 내가 왜 굶어야 하냐. 굶으며 정신 차려야 할 건 당신이라고 윽박질러버리고 남편 짐을 강제로 쌌습니다. 남편이 그제야 저에게 싹싹 빌며 미안하다고 했지만 저는 반나절 동안 남편 짐을 전부 싸서 문 밖에 던져놨어요. 그리고 비밀번호도 바뀌어버리고 남편을 내쫓아 버렸습니다. 그제야 울고불고 빌더군요. 그러거나 말거나 저는 그냥 모른 척했습니다. 몇 시간 밖에 서 있더니 조용해지더군요. 나중에 남편이 문자로 이혼할 테니 가전가구 산 거 돈을 돌려달라고 하길래 제가 그동안 이 집에 살았던 것만큼 월세로 계산하고 시댁에 돈 들어간 거 전부 합산한 후 위자료까지 첨부해 1억 달라고 했더니 그 이후로는 아무 말 안 하더군요. 나중에 시댁 가족들까지 차례대로 저에게 찾아와 제 남편이 경솔하게 군 것 대신 사과하겠다며 울고 빌더라고요. 저는 저런 인간 필요 없다고 했습니다.
본인밖에 모르는 이기적이고 파렴치한 사람이고 언제 또 얼굴 변할지 몰라 무섭다고 했어요. 그렇게 끝났습니다. 그 이후로도 전 남편은 제 가게에 찾아와 5번은 무릎을 꿇었네요. 미안해. 한 번만 용서해줘. 결혼하고 나니 네가 내 사람 같아서 편했나 봐. 다신 안 그럴게. 그렇게 말하며 울고 후회한다고 했지만 제가 경찰 부른 이후로는 단 한 번도 연락하지 않았습니다. 행복하게 사는 모습 보여드리고 싶었는데 친정 부모님께 너무 죄송했어요. 그래도 엄마는 제 어깨 한번 안아주며 썩은 가시는 빨리 잘라내는 게 좋다고 위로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살다 보면 실수할 수도 있고 그런 실수를 통해 더 강해지는 거라고 해주셨어요. 비록 제 선택이 많이 어리석었다는 건 알지만 빨리 끝낸 건 참 잘한 일 같아요. 이혼이 두려웠던 저보다 더 강하게 밀고 나가주신 친정엄마에게 다시 한번 감사하고 앞으로 그 누구보다 효도하며 살리라 다짐합니다. 전 남편은 매일 술 먹고 다니다 사고 거하게 쳤는지 3천만 원 물어줄 일이 생겼다고 지인에게 들었습니다. 사정 다 아는 주변에서 제 남편 보고 혀를 끌끌 차며 위자료라고 생각하라고 했다던데 참 웃지 않을 수 없네요.